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거 100% 전원 지급을 해줍니다. 2월 6일 내일 바로 종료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이거 보시면 빠르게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자번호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사는 BTV 나그네 하면서 더 빠르게 하여튼 빠르게 빠르게 청구를 하셔야 된다. 자, 이거 청구 빨리 해야 되는 이유 뭐냐면요, 여러분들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은 저스틴 비버 씨도 팔로우를 했고요. 여기서 근거가 뭐냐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제가 일단은 100Thieves를 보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113만 팔로우입니다. 무려 113만 팔로우. 미디어 및 뉴스 업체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고, 현재 뭐 챔피언십 체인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100% 지급을 해준다라고 나와 있죠. 이 내용 보면 100% 지급을 해줘요. 100% 무료 청구. 저희가 모든 거래 수수료를 부담한다. 재판매용이 아니고 이것으로 돈을 벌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NFT를 누구나 뭐 받을 수 있다는 뭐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후에 어떤 식으로 또 변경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가지고 있는 뭐 이런 용이 좋겠죠. 두 개의 이메일을 보내는 것과 동일한 탄소 영향 해가지고 토요일에 열리는 첫 번째 LCS 경기까지 지금 이용 가능합니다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더 보면요, 저스틴 비버는 트위터에서 100Thieves의 모든 사람들을 팔로우했다라고 돼 있어요. 그는 음악계에서 가장 잘 알려진 이름 중 하나이며 지구상에서 가장 큰 사회적 추종자 중 한 명입니다. 해서 트위터 팔로워 수가 1억 900만 명, 전 미국 대통령 버락 오바마에 이어서 두 번째인 저스틴 비버도 많은 사람들을 팔로우하며 소셜미디어 소란을 일으키는 것을 좋아한다. 정확히는 30만 1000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스틴 비버 씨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뭐 아마 대한민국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거의 다 알고 있을 건데, 어쨌든 팔로잉을 통해서 100Thieves의 창립자 매튜 네데샷 이렇게 콘텐츠 제작자, 그리고 리그 오브 리그 회원을 포함해서 거의 모든 플레이어, 스트리머, 유튜버 및 100Thieves의 직원이 그의 방대한 팔로잉 목록에 추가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도 좀 추가해볼까? <laughs> 갑자기 합니다. 갑자기. 자, 잠시만요. 혹시 알아? 혹시? 혹시?
혹시 될지도 모르니까 잠깐만요. 자, 일단 저도 팔로우 한번 막아줍니다. 팔로우 한번 막아주고요. 자, 그 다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일단은 지금부터는 그럼 airdrop 어떻게 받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 거고요. 요거 하나씩 하나씩 보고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지갑 연결 및 청구라고 되어 있죠. 요거 누르시면 되는데 일단 사이트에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마 이거를 기본적으로 누르게 되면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지갑 어플 확인하세요 해서 그냥 크롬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메타마스크 또는 월렛 커넥트 눌러가지고 해당하는 지갑들이 있으면은 만약에 연동이 된다면 하시면 되는데 아마 대부분은 안 되실 것 같아서 일단 메타마스크 그냥 지갑으로 들어가 줍니다. 메타마스크 지갑에 들어가서요, 여러분들 이 Matic mainnet으로 반드시 해야 됩니다. Matic mainnet 설정이 안 돼 있다면요, 제가 이 설정할 수 있는 방법까지 지금 먼저 알려드리면 좌측 상단에 3단바를 먼저 눌러줄게요. 그럼 이렇게 메뉴들이 쭉 뜨는데요, 여기서 설정 버튼 눌러줍니다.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냐, 이렇게 쭉 뜨면요, 여기서 네트워크 맞춤형 RPC 네트워크 추가 및 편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체크해 주시고요. 쭉 내용이 있는데 Matic mainnet을 추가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게 없을 겁니다. 여기 있는 것들은 제가 수동 추가한 네트워크들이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네트워크 추가를 하시면 돼요. 폴리곤이 없는 분들 얘기하는 거예요. 폴리곤 네트워크. 자, Matic mainnet이 폴리곤 네트워크인데 이 네트워크 요거 네트워크 이름부터 해서 URL 그리고 체인 ID 기호 블록 탐색기 다 적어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이렇게 메타마스크 화면에서 한번 봐야 되는데요. 요걸 보실 때 일단은 여기서 아까 메타마스크에서 여러분들 좌측 상단에 3단바를 눌렀을 때 이 메뉴 뜬다고 했죠? 여기서 브라우저 버튼 눌러줍니다. 브라우저. 자, 이 브라우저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요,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이 엠버월드는 제가 이전에 들어갔던 거니까 여기 요걸 눌러서 링크를 아까 이제 제가 링크를 영상에 설명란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복사하셔가지고 얘를 누르신 다음에 붙여넣기 하면 돼요. 거기 이렇게 눌러서 붙여넣기 해서 이 사이트로 접속을 해줍니다. 그럼 100Thieves Champions Hip Chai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사이트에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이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지갑 연결을 누르시면 돼요. 지갑 연결하는 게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Connect Wallet and Claim 해가지고 되어 있죠. 이렇게 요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아마 24시간 좀 넘게 아마 가능할 건데 한번 해주시면 좋겠고요. 일단 내일까지? 내일까지 맞나요? 그러니까 아마 이런 것 같아요. 2월 6일 종료라고 되어 있는데 2월 6일이 아마 UTC 시간 기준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아마 내일 오전 9시까지일 것 같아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자, 일단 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는데 한 번 더 좀 이렇게 추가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자, 추가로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청구까지 남은 시간 해가지고 20시간 남았다고 돼 있는데 20시간으로 치면은 4시간 이렇게 했을 때는 계산이 또 안 되네. 지금부터 20시간 더하면 31시간, 32시간, 32, 32 나오는데 여기서 24를 빼면 8시까지네요. 8시. 그죠? 8시. 자, 내일 오전 8시까지요. 그러니까 정확히 일자는 2월 6일 오전 8시까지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하셔야 이제 하신다면 일단 받을 수 있으니까 향후에 이게 어떻게 쓰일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일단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청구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청구 버튼 눌렀을 때 My Wallet, Create My Wallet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메타마스크 이제 월렛 커넥트 되어 있는데 우리는 지금 메타마스크로 들어왔기 때문에 메타마스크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메타마스크를 클릭을 했을 때 어떻게 뜨냐면 이렇게 이 사이트에 연결할까요 해서 뜨는데 확인 버튼, 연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연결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waiting for 뭐 시그니처 해가지고 뭔가 서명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게 저는 한 15초? 10초, 15초 정도 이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서명할까요 돼 있는데 서명 버튼 누르시면 서명이 되겠죠. 서명되면 이렇게 뭔가 클레임 걸려서 딱 되면은 View Your Collection에서 되어 있습니다. View Your Collection. 자, 얘를 눌러보면은 요렇게 100명의 도둑 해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100Thieves 해가지고 되어 있는데 요걸 눌렀을 때 보시면 이런 식으로 100Thieves 해서 딱 떠 있는 걸 알 수 있고 우리가 받은 거죠, 이거는. 실제로 얘를 눌러봤을 때는 요렇게 2021년 챔피언십 체인이라고 되어 있으면서 100Thieves에서 약간 깐지나는 NFT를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뭔가 팬 전용 이렇게 NFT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FBI부터 해가지고 여기에 서명이 뭔가 좀 돼 있고 아주 좀 멋있게 되어 있죠. 요거는 좀 이제 깐지가 나요. 그리고 가격이 뭐 당장에 이게 돈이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언제 어떻게 쓰임새가 있을지 모르니까 일단은 받아두시고 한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팬 소장용 NFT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100Thieves 팬 소장용 NFT 이건데 일단 내일 오전 8시까지만 여러분들이 청구 가능하니까 이 영상 보시면은 빠르게 한번 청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한번 소개해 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면 저스틴 비버 씨는 어쨌든 간에 굉장히 유명한 공인이잖아요. 야, 저는 보고 깜짝 놀랐어요. 무슨 1억 명? 1억 명 보고 깜짝 놀랐어요. 무슨 팔로워가 1억 명입니까? 진짜 대박인데 어쨌든 그런 이제 분이 그런 분께서 일단 100Thieves 이런 데다가 100명의 도둑들의 팔로우 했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팔로우 했다는 거는 그만큼 뭔가 인지도가 있고 좀 지지하는 이런 재단, 이런 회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청구를 해서 한번 받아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 또 나중에 언제 어떻게 또 이게 쓰임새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 받아주시고, 다만 이제 메타마스크 일단 그 지갑을 연결해서 Matic mainnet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뭐 다른 지갑으로 해도 돼요 하는데, 다른 지갑으로 하실 수 있으면 하시는데 저는 가급적이면은 요거는 지금 메타마스크로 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이거를 뭐 다른 지갑으로 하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좀 이렇게 불편하거나 아니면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메타마스크 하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여기다가 트러스트 월렛으로 해도 돼요. 또 다른 지갑으로 해도 돼요. 좀 딴지나 딴소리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어쨌든 오늘도 알찬 영상들 또 계속해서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 채널 고정하고 믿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간은 아마 이 영상 업로드 되는 시간이 12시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한 12시간 플러스 8시간 하면은 한 20시간 정도 남았겠네요. 여러분들 빠르게 한번 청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이 아니라 보시면 정확히 20시간 44분 남았다고 돼 있죠. 아마 이 영상 올라올 때쯤에 20시간 정도 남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빠르게 우리가 해서 모두들 다들 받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깐지나니까요, NFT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